지금 표님 지금 다른 사람이야 하나 보네. 음. 표님 지금 이제 바쁜 것 같으니까 좀 있으면 아마 또 합- 합류하실 거야 아마. 합류하시겠지 뭐 합류할 때. <laughs> 뭐야 이거 커플룩이야 뭐야? <laughs> 미친 커플룩이네. 미친 이거 커플룩 아니야 미친. 미친 커플룩. 이제 보니 커플룩이잖아 이거 씨. 야 저거 바지 색깔까지 똑같아. 미친. 바지랑 저기 이거 이거 저기 이거까지 똑같잖아. 어우 씨, 미친. 뭐야 도대체 이거. <laughs> 커플룩이라니 씨. 맙소사. 아니 바지 색깔까지 똑같아 미친. 야 왜 바지 색깔까지 똑같아. 바지 색깔 뭐야 진짜.